가치 있고 매력 있는 부동산을 전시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갤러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소재의 토지입니다. 진주시의 북쪽에 위치한 대곡면의 약 550평대의 토지로 지편 IC와 차량 10분, 진주 시내까지 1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진입로와 도로가 잘 접해 있는 합리적인 금액의 매물입니다. 활용도 또한 다방면으로 아주 다양하겠고요. 세부 내용들은 영상 보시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매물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소재로 생산 녹지 지역입니다. 토지이고요. 지목과 이용 상황 답입니다. 대지면적 1811제곱미터, 세로 장방의 지형 형상을 띠고 있으며 진입로와 도로 전면 한 면에 접해 있습니다. 매물의 항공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매물번호 0107번 평당 가격 24만원이고요. 1811제곱미터의 토지, 매매가 1억 3,150만원입니다. 매물 문의와 접수 문의, 촬영 문의까지 모두 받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매주 2개의 새로운 매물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